가슴 성형 수술 병원 택할 때 이런 병원은 피해라. 여러분이 병원 선택하실 때 이런 걸 좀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조금 마음이 무겁습니다. 예, 예민하시는 얘기라서. 근데 제가 많은 상담하다 보면 좀 안타까운 경우가 많아서 언젠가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. 가슴 축소 수술하는데 흉터가 굉장히 조금밖에 안 남으면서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습니다. 그런 방법이 있으면 저부터 했을 겁니다. 근데 그런 방법은 현실에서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적절한 절개선 꼭 있어야 되는 거고, 그 적절한 절개선은 수직 절개선 내지는 오자 절개 정도는 이제 합당하죠. 물론 유륜 절개라는 방법도 있으면 저도 씁니다. 그 방법. 근데 유륜 절개로 가슴을 거상한다든지 축소할 수 있는 케이스는 굉장히 한정적입니다. 근데 유륜 절개만으로 엄청난 양을 줄일 것처럼 마치 굉장히 조금만 열어서 많은 효과를 얻는 게 다 가능한 것처럼 그렇게 이제 상담을 하면 환자분들은 너무 그게 매력적으로 들릴 겁니다. 왜냐하면 다 흉터 걱정하는데 조금만 열어서 엄청난 양을 줄일 수 있다고 하니까. 근데 그렇게 한 결과를 저는 많이 보거든요. 유륜만으로 가슴 끌어올리려면은 우리가 끌어올리려는 그 위치까지 큰 원을 열어야 됩니다. 그리고 안에 있는 유륜을 그 큰 원에 맞춰서 이제 쪼아 꼬매는 거죠. 길이가 맞지 않은 두 원을 꼬맸으니까 이게 딱 끌어올려져 가는데 많은 주름이 생기게 되고, 그 주름은 나중에 좀 펴진다고 치시자고요. 또 펴지기도 하고. 그런데 문제는 그 줄어든 유륜 사이즈를 잊지를 못하고 바깥의 원만큼 도로 커집니다. 이 낭패가 오는 거죠. 그러니까 길이가 안 맞는 걸 억지로 갖다 꼬맸기 때문에 어, 처음에는 실이 붙잡고 있, 지만 실의 힘이 빠지게 되면은 바깥의 원의 힘만큼 이제 잡아당깁니다, 유륜을. 그러면은 원래 내가 갖고 있던 유륜보다 훨씬 커진 유륜과 그게 다 흉터로 채워지면서 이만한 유륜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처짐은 처짐대로 개-, 개선이 안 되고, 이런 케이스로 이제 재수술을 받으러 다시 오시게 되거든요. 근데 그랬을 때 또 문제는 앞에 수술 때문에 혈관이 많이 망가져 있을 가능성이 너무 높다는 겁니다. 그 다음 수술할 때 혈관을 확보하기가 어려워져요. 그러면은 재수술할 때 충분히 줄이기 어려워지는 거죠. 병원 선택하실 때는 그런 특정한 방법만 너무 강조하는 병원을 좀 피하시고, 나머지 방법도 다 충분한 케이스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, 아, 충분히 다른 절개 방법으로도 수술이 가능한데 나에게는 요 방법이 맞아서 이걸 권하고 있는구나 라는 식의 이제 그 상담이 진행되고 그런 판단이 있을 때 그런 병원 선택하시면 됩니다. 다소 민감할 수 있는 말씀 드렸는데 조심스럽지만 이런 말씀을 용기 내서 꼭 드리고 싶었고요. 그런 경우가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